대리는 얼마 안 했는데 간간히 이제 퇴근하고 잠깐 용돈 벌이로 짧게 했는데 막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아, 이제 막 아다리 잘 맞게 딱 떨어졌을 때.
네. 네. 그치, 그치. 전문용어 아다리 나왔다.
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리의 신입니다. 대리의 신과 함께하는 크게 대리 챌린지 여덟 번째 도전자는 대리의 신 백오 호점 두 분의 직원분이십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늘 크게 대리 챌린지 하면 한 분만 나오셨다가 오늘 두 분 이렇게 나오셨는데 본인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대리의신 백오 호점에서 일하고 있는 정승현 기사입니다.
정수영 기사님이요?
네.
그 직함이 있으실 것 같은데?
아, 대리의신 말고 본업은 이제 오토바이 담보대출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네, 직함은 팀장입니다.
오토바이 담보대출을 하세요? 네. 아, 팀장님.
네.
팀장님, 오토바이 담보대출 합법인가요?
아, 네, 대부업 사업자만 있으면 합법입니다.
아, 네, 저희 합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대리의신 백오 호점에서 이사직을 맡고 있는 이용근이라고 합니다.
아, 이용근 이사님. 아무튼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대리의신 어떻게 보면 백오 점 두 분의 직원분들과 함께 크게 대리 챌린지를 찍는데 오늘 두 분 중에 누가 그러면 운전을 도전을 하시는 건가요?
제가 운전도.
운전 잘 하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은 전에도 좀 한번 해봤다라고 얘기 들었었는데.
네. 이제 용돈벌이 겸 제가 일이 좀 빨리 끝나거나 주말 같은 경우 일을 본업을 출근 안 할 때 이제
네. 네네네. 오늘 벌어들이는 수익을 또 기부하시는 거는 잘 아실 거고요.
네.
아까 그 오토바이 담보대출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오토바이를 맡기고 돈을 빌려주는 건가요?
네, 그쵸.
그러면 돈 누가 빌려줘요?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네.
우리 대표님이 돈이 많으신가 봐요.
네, 돈이 많으십니다.
아, 대표님 저도 좀 빌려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얼마면 되겠냐?
<laughs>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나 돈 필요해요.
아무튼 좋습니다. 저는 사실 우리 백오 점 대표님이 영상에는 또 출연을 안 하시는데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음성이라도 한번 좀 인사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대리의신 백오 호점 대표 고기빈이라고 합니다.
박수. 훌륭한 두 분의 직원분들을 두시고, 아, 더 훌륭하신 우리 대표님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 백오 점에서 그래도 탁송콜 정의가 항상 순위를 보면 늘 일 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우리 이사님이나 팀장님이 잘 관리하셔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표님 저기 백오 점 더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어, 백오 점에서 이 탁송콜도 잘 관리를 하고, 아, 오토바이 담보 대출이라는 또 뭔가 색다른 일도 해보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제가 궁금해서 제가 지금 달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탁송콜 출발은 우리 부평에 있는 백오 점 사무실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습니다.
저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대리의신 백오 점과 함께하는 크게 대리 챌린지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원래 딱 멈춰야 돼요.
아. <laughs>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팀장님, 여기 어딘지.
네, 여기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오토바이 담보대출 사무실입니다.
대표님 또 여기서도 출연 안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아, 팀장님, financial이 뭔 뜻인가요?
금융이라는 뜻입니다.
아, 금융이죠.
네. 네.
아까 오토바이 대출을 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이제 담보대출도 하고 매입에서 매입부터 시작해서 판매까지 다 좀 이제 금전적으로 힘드신 분들, 그리고 신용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이제 오토바이를 맡기시고 이제 돈을 이제 빌려가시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제가 대표님한테 얘기 듣기로 이제 앞으로 그 유튜브 채널도 직접 하신다고 하시는데 맞으실까요?
네. 네, 맞습니다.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 어, 그럼 이제 유튜버시네요?
차기 유튜버입니다.
<laughs> 어, 왠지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느낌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직 콜이 없네요.
아,
팀장님, 이거 콜을 타야지 우리가 지금 기부하는 걸 할 수 있는데.
네, 그니까요.
<laughs> 뭐 기다려보죠, 뭐.
아, 네, 알겠습니다.
전에 이거 로지를 써보셨다고 그러셨죠?
네.
그때 얼마짜리 콜 타보셨어요?
거의 주로 왕복콜, 거진 이제 좀 장거리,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제천.
제천도 갔다 오셨어요?
부천 상동에서 제천 이제, 네, 십육만 원 받아.
갔다가 오는 거, 그거 얼마 주고 갔다 오셨어요? 이야.
그리고 김포 가는데 팔만 원. 상동에서 김포 대곳 갔다가 다시 상동 복귀하는데 팔만 원.
네. 이제 유튜브 하시니까 여기 직접 한번 들고 한번 셀프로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 딱 잡으시면.
네. 여기 잡고 하면 됩니까?
네, 잡고 그냥 편안하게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어. 이게 또 제가 또 카메라를 보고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네. 콜이 뜨면 잡고 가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뒤에 콜이 뜨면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콜 아직 안 뜨나요?
네, 아직 안 떴습니다. 졸라 구독하구만.
오늘 저희 오! 잡으셨어요?
네, 잡았습니다.
오! 어디 가는 겁니까?
보시면은 부모리에서 송도 가는 겁니다. 송도 유원지.
이야, 가까운 데서 잡으셨네.
네.
이야, 좋습니다. 그러면 <laughs> 얼마짜리 잡으셨어요?
삼만 원짜리입니다.
야, 삼만 원이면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이 시간이면은
전에 십육만 원짜리 타다가 삼만 원짜리 타면 너무 좀 쪼잔하다 그랬지 않았나요?
장거리랑 단거리랑 했을 때 그 차이점이 있어요.
네.
왜냐면은 상동에서 제천 가는 거면은 이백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또 왔다 갔다 했을 때 그 시간을 계산해 보면은 그래도 네.
네. 네. 똑똑하십니다. 스마트하고. 자, 그러면 조심히 한번 달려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탁송콜 지금 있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어색하다 보니까 혼자 주저리주저리 뭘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막상 또 떠오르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카메라를 보고 있으면.
당연하죠. 카메라 들고 있으면 저도 또 안 떠올라.
네.
그래서 아까도 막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laughs> 네.
어, 왜 대리의신 콜만 이렇게 비싸서 다른 기사님들이 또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거 실질적으로 받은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대리의신은 좀 좋게 잘 받고 있습니다.
맞아요.
대리는 한 어느 정도 해보셨어요?
어, 대리는 얼마 안 했는데, 간간히 이제 퇴근하고 잠깐 용돈 벌이로 짧게 했는데 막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아, 이제 막 아다리 잘 맞게 딱 떨어졌을 때.
네. 네. 그치, 그치. 전문 용어 아다리 나왔다.
네. <laughs>
<laughs> 저희 영상을 보셔서 잘 아시죠?
네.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네.
탁송은 출발지 도착지하고 잘 이동하시고.
네. 네. 사진은 미리 다 찍어두고. 사진 미리 안 찍으면 보험 처리 안 됩니다.
아, 맞습니다.
그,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오, 역시 우리 확실한 우리 대리의신 구독자분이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건 항상 숙지하고 있어야죠.
어, 좋습니다.
네. 네, 이제 지금 탁송을 출발할 위치에 도착했고요. 제가 송도 유원지로 몰고 갈 차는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입니다. 보시면은 일단 첫 콜 잡자마자 비싸, <laughs> 비싼 차인데요. 출발하기 전에 차량 전체 사진을 한번 찍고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시죠.
네, 송도 유원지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제 백오 호점 기사님도 타셨는데 고객분하고 양해 동의를 구하고 지금 촬영하는 거니까 요거는 꼭 자막 밑에 좀 알려주세요. 고객 동의 없이 이렇게 합승해서 탁송하진 않습니다. 대리의신은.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저 이제 궁금한 게 있어요. 오토바이 대출 같은 걸 하게 되면 모든 오토바이 차종들이 다 가능한 건가요?
네. 네, 모든 차종 가능합니다. 모든 차종 가능한데 오토바이 상태, 연식, 주행거리 등에 따라서 금액이 천차만별 달라지는데요.
네.
보통 중고 시세가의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책정을 하는데 연식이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진짜 엄청 높거나 하면은 원하시는 대출 금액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네네. 네. 네. 아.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수입차도 그렇고 연식이 오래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이거 고치고 저거 고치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로 정보를 아는데 오토바이는 어떻습니까?
네. 네. 솔직히 오토바이가 차보다는 주기가 빨라요. 모든 뭐 엔진도 그렇지만은 차는 솔직히 몇만 킬로 타면서 이렇게 갈지만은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제 주기가 길어봐야 이만 킬로.
네네. 아.
그 이상 오래 가면은 오토바이 상태가 좀 안 좋아지죠.
네네네.
그래서 오토바이 시동을 걸었을 때 이제 엔진 자체에서 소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부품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거의 다 지금 도착하고 있죠?
네, 도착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아, 이 킬로미터요?
네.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거진 한 오십 분 조금 넘게 걸렸고요, 시간.
네네, 맞아요.
네, 아, 같은 인천에서 인천인데 너무 오래 걸리네요.
<laughs> 맞아요.
아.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위에 넓은 데다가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팀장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우.
그러면 우리 팀장님 첫 콜 미션 성공입니다.
네.
두 번째 콜 또 달려봐야죠.
네, 달려봐야죠, 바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아, 지금 다 예약건들밖에 없어요, 보시면은.
그죠.
예, 예.
예약 탁송도 없고. 그래도 느낌상 그래도 여기서 그래도 저녁에 좀 일찍 대리도 나오기도 하거든요.
예. 그쵸, 송도가 술을 좀 빨리 먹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또 이쪽도 다 술집이잖아요. 갖고 아마 대리가 좀 뜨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대리 아니면 탁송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어떤 콜이 나오든 바로 쪼셔야 돼요.
네,
여기 그 송도에 기사님들 되게 많으셔서 경쟁에서 이기려면 오르는 대로 무조건 잡아야 돼요.
네, 맞아요. 그니까요. 지금 여기 떠있는 기사님들, 근처 기사님들 수만 해도 오십 명이 넘으세요.
우와, 어디요?
여기요.
오, 맞네.
아.
오십 명이 넘네. 오십 명 안에 과연 행운의,
자, 이, 오십분의 일의 사나이가 될 수 있을지.
네.
예.
오! 와! 오, 잡았죠?
어? 다른 기사.
어, 다른 기사?
예, 배차 오류. 와, 바로 뺏겼어, 이거를.
<laughs> 바로, 와, 콜 놓쳤어. 아, 와.
와, 기사님이 열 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지금.
와.
와, 이게 제 또 이게 손가락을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팀장님 화이팅입니다.
이게 전부 다 예약이에요. 예약이 너무 많아요, 이 시간대는.
어.
아,
팀장님 화이팅입니다.
예.
오! 오, 잡으셨어요?
오!
<laughs> 잡았어요?
네, 잡았습니다.
<laughs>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와. 어, 앞에서 청라입니다.
네. 아, 청라요?
예.
얼마짜리입니까?
청라 삼만 원입니다.
와, 삼만 원 나이스.
네.
가보시죠.
지금, 네.
대리죠?
네, 대리요.
아, 그럼 고객님하고 일단 통화 빨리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초저녁 콜은 어마어마한 거 잡은 거예요.
예.
그래서 콜 잡는 게 쉬운 게 아닌데 한 번은 실패하고 또 잡고.
그니까요. 아, 진짜로. 아, 손님한테 전화하고 이제 그 위치로 가면 되네요. 손님이랑 이제 이백 미터 거리니까.
네네네, 맞아요. 먼저 통화하시죠. 네.
잠시만요. 손님한테 지금 전화하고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도착해서 다시 한번 전화 드릴게요. 네.
가보시죠.
네, 가보.
제가 이 대리콜이라 제가 같이 탈 수는 없고, 그러면 제가 그 도착지 근처에 가서 저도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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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도착까지 삼십 미터 안 남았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여기 다 앞에 다 왔고요. 네, 혹시 차 기종이 뭘까요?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준식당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그 백오 호점 대표님의 어떤 특별한 추천으로 해서 오늘 <laughs> 왔고요. 되게 맛집이라고 하는데 크림 짬뽕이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어, 시그니처 메뉴인 거죠? 아, 네. 그래서 오늘 어, 두 콜, 아까 부평에서 송도까지 했던 탁송이 삼만 원이었고요. 그리고 그 근방에서 여기 지금 청라까지 대리운전 삼만 원, 네, 그래서 육만 원. 정승현 팀장님 아마 대리 끝나고 일로 오라고 했으니까 오늘 마지막 후토크 찍으면서 자세하게 또 얘기를 나누시죠. 우리 팀장님이 이제 오실 때가 됐는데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금이 환영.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여기 제가 우리 그 대표님하고 팀장님께서 이게 소개시켜 주실 식당이 있다고 해서 여기 왔는데 여기
네. 네. 진짜 크림 짬뽕 엄청 맛있습니다. 제가 강추합니다, 크림 짬뽕.
저 배고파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이거 대표님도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원래 크림 짬뽕이 호불호가 갈리지만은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안 갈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 일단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크림 짬뽕도 맛있고요.
네.
네, 이거 소고기 볶음 짜장면 얘도 엄청 맛있고요. 네, 블루베리 크림새우. 와, 이거 진짜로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오. <laughs> 네.
한번 맛보면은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좋습니다. 와, 이게, 이게 예술의, 예술의 경치인데, 이게.
네, 이게 레몬 탕수육이고 이게 블루베리 크림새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어요.
네.
아예 안 먹어본 사람은 없어도 진짜로 하, 하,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이에요, 진짜.
여기 직원 아니죠?
아, 여기 지금.
<laughs> 왜 이렇게 홍보를 하시네? <laughs> 어, 자, 그리고 오늘 좀 정리하자면 오늘 부평에서 여기 오는데 삼만 원 찍고 삼만 원, 그리고 또 여기 청라 오는데 삼만 원 대리했잖아요.
네. 네. 네, 삼만 원. 네.
사실 오늘 어, 챌린지는 이렇게 육만 원으로 좀 끝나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그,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이 자꾸 옆, 옆구리를 찌르시는데,
네.
어, 저희 대표님이 지금 육만 원이지만 저희가 오만 원을 더 해서 저희 대표님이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아, 진짜로요?
네.
그러면 저, 저 주시면 제가 기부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오만 원, 아, 오만 원 받았습니다.
어, 네.
요거는 기부금에 합쳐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